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렇게 책상 다리에 앉았을 때 유난히 이렇게 무릎이 떠오르시는 분들, 한쪽 다리 이렇게 뒤로 하고 이렇게 앉는 자세를 했을 때 나는 이렇게 골반을 똑바로 세우지 못하고 이렇게 엉덩이가 떠오르시는 분들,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왜 그런 걸까요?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 이 골반 주변근이 뻣뻣하게 굳어서 그래요. 그러면 왜 굳었을까요? 여러분들이 그냥 항상 똑같은 자세로 앉아서 일하고 뭐 다리도 꼬고 짝다리도 짚고 뭐 이런 운동하고 담 쌓고 이랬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부족해지면서 그냥 굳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칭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관절의 외회전, 그쵸? 골반을 편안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비 자세 같은 거 많이 하실 건데, 이거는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바깥으로 돌리는 외회전에 좋은 운동이에요. 그런데 이 골반 주변근이 뻣뻣하신 분들은 이렇게 외회전만 해서는 부족하고 내회전, 안쪽으로 돌려주는, 이렇게 안쪽으로 돌리는 스트레칭까지 같이 겸하셨을 때 진짜로 골반 고관절을 편안하게 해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무릎을 안쪽으로 돌려주면서 이렇게 내회전하는 운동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이 정도만 해도 참 좋기는 하지만 많이 굳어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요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걸로는 풀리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하중을 줘서 확실히 스트레칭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다리를, 한쪽 다리를 요렇게 올려주면서 기다리기를 하시는 거예요. 30초 정도 기다리실게요. 기다려주고 열어서 반대쪽 다리 접어서 요렇게 올려서 기다려주고, 처음에 많이 뻣뻣하신 분들이 빨리 좋아지기 위해서 이거를 너무 억지로 어거지로 땅에다 너무 붙이려고 하시면 또 쓸데없이 무릎이 아플 수가 있고 골반이 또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다리 얹히는 정도로만 요렇게 그냥 30초 기다리는 정도로만 처음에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편안해졌을 때 내려주기, 더 많이 내려주기를 하셔야지 무릎에도 무리 없이 스트레칭 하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시게 되면 이렇게 원래 왔다 갔다를 이렇게 했을 때도 훨씬 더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가 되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도 편안하게 내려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골반 고관절을 부드럽게 해주시면 그동안 고통받았던 허리와 무릎도 편안해지면서 여러 가지 운동신경도 회복하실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